먼 옛날 신라의 옛수도였던 경주 땅에 한때는 명망 높았으나 이제는 기울어가는 한 양반 가문이 살고 있었습니다. 바로 박선비의 집이었습니다. 그의 가문은 대대로 학문으로 명성을 떨쳤지만 그에 대해 이르러서는 쇠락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었지요. 넓었던 기와집은 군데군데 허물어졌고 한때는 손님들로 북적였던 마당에는 잡초만 무성했습니다. 집안에 감도는 것은 깊은 정적과 무거운 한숨소리뿐이었습니다. 박선비는 마음씨는 고왔으나 세상 물정에는 어두운 글쟁이였습니다. 선조에게 물려받은 재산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고 교활한 이들의 속임수에 넘어가 가산을 탕진하고 말았죠. 그에게 남은 것은 낡은 집 한 채와 조상님들께 면목이 없다는 죄책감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가장 고통스럽게 하는 것은 가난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의 외아들 박서준이 몇 해째 원인 모를 병으로 자리에 누워있다는 사실이었지요. 용하다는 의원들을 수소문해 보았지만 병의 원인을 아는 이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저 기가 허하고 마음이 약해 생긴 병이라는 막연한 말만 되풀이할 뿐이었습니다. 한때 총명함으로 이름났던 아들이 창백한 얼굴로 하루하루 쓰러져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은 아버지로서 겪는 가장 큰 고통이었습니다.
에휴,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기에 이리도 가혹한 벌을 받는단 말인가.
박선비는 텅 빈 곳간과 아들이 누워있는 안채를 번갈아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의 아내인 최씨 부인 또한 절망에 빠져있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명문가에서 곱게 자란 그녀에게 가난과 아들의 병은 견딜 수 없는 수치이자 고통이었지요.
이게 다 무슨 꼴이란 말입니까? 차라리 저와 함께 죽어주시지요, 영감.
아내의 울음 섞인 원망이 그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지만 박선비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집마당 한가운데에는 수백 년 된 고목나무가 서 있었는데 이미 오래전에 말라 죽어 앙상한 가지만이 하늘을 향해 뻗어 있었습니다. 마치 이 집안의 운명을 보여주듯이 말입니다. 그러던 어느 늦은 오후 박선비가 툇마루에 앉아 시름에 잠겨 있을 때 낡은 대문 앞에서 쿵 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놀라 나가보니 누더기 옷을 걸친 어린 소녀 하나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며칠은 굶은 듯 얼굴은 꾀죄죄했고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지만 어딘지 모르게 맑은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아이고, 이를 어쩐다.
박선비는 잠시 망설였지만 차마 아이를 그냥 둘 수 없어 안으로 부축해 들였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설득해 겨우 남은 쌀로 묽은 죽을 쑤어 먹였습니다. 잠시 후 정신을 차린 소녀는 자신의 이름이 수련이라고 했습니다. 그녀는 죽 한 그릇을 허겁지겁 비운 뒤 박선비에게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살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나리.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소녀의 다음 행동이 기이했습니다. 그녀는 자리에서 일어나 집안 구석구석을 천천히 둘러보기 시작했습니다. 그 눈빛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무언가를 꿰뚫어보는 듯 깊고 총명했습니다. 집을 한 바퀴 둘러본 수련은 다시 박선비 앞에 와서 섰습니다.
나리, 이 댁은 망할 집입니다.
무, 무엇이라? 이 무슨 무례한 말이냐?
더 정확히 말하면 사람이 떠나는 집입니다. 집의 기둥인 나리께서는 마음이 떠나 있고 안주인마님은 희망을 떠나보냈으며 도련님은 삶을 떠나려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이리 흩어져 떠나니 복인들 어찌 머물 수 있겠습니까? 모든 것이 마르고 썩어 무너져 내리는 것이 보입니다.
박선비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어린 소녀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집안의 형편을 정확히 꿰뚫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허면, 허면 어찌해야 한단 말이냐?
제가 이 댁에 머물게 해주십시오. 제가 들어와 흩어진 마음들을 쓸어 담고 마른 곳에 물을 주고 썩은 것을 도려낸다면 이 댁에도 다시 복이 깃들게 될 것입니다.
터무니없는 제안이었지만 벼랑 끝에 서 있던 박선비는 자신도 모르게 소녀에게서 마지막 희망의 동아줄을 보았습니다. 그가 고민하고 있을 때 마침 아들 서준의 병세를 살피러 의원이 찾아왔습니다.
참으로 이상합니다. 도련님의 몸에는 이렇다 할 병의 근원이 보이지 않습니다. 맥은 약하나 생명의 기운이 완전히 꺼진 것은 아닙니다. 도대체 제 아들의 병이 무엇이란 말입니까? 제 소견으로는 도련님의 병은 몸이 아니라 마음에 있는 듯합니다. 삶에 대한 의욕과 기쁨을 모두 잃어버린 것이지요. 도련님께는 새로운 활기가 필요합니다. 거칠지만 건강하고 생명력 넘치는 기운이 약이 될 것입니다. 그런 기운을 곁에서 계속 쐬다 보면 꺼져가던 삶의 의지도 다시 타오를 수 있을 것입니다.
의원의 말을 듣는 순간 박선비의 뇌리를 스치는 얼굴이 있었습니다. 바로 수련이었습니다. 그는 아들을 살릴 수만 있다면 양반의 체면도 세상의 손가락질도 모두 감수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박선비는 수련을 조용히 불렀습니다.
수련아, 내가 내 며느리가 되어 주어야겠다.
네. 며느리라니요. 제가 어찌 감히.
진짜 혼례를 치르는 것이 아니다.
그저 아픈 내 아들의 곁에서 병수발을 들고 말벗이 되어주는 이름뿐인 며느리가 되어 달라는 뜻이다. 내 가진 그 씩씩한 기운으로 내 아들의 꺼져가는 생명의 불씨를 다시 살려줄 수 있겠느냐.
수련은 그의 눈에서 아들을 살리고자 하는 아버지의 절박함을 읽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거두어준 은혜를 갚고 싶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나리. 나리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제가 가진 모든 힘을 다해 도련님을 보살피겠습니다.
이 결정에 가장 격렬하게 반대한 사람은 바로 최씨 부인이었습니다.
영감, 제정신이십니까? 어디서 굴러먹던 것인지도 모를 저 천한 것을 감히 우리 집안 며느리로 들인단 말입니까? 차라리 저를 죽이십시오.
하지만 박선비의 결심은 확고했고 결국 수련은 기묘한 신분으로 박씨 집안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최씨 부인의 혹독한 시집살이가 시작되었습니다.
저것, 게으름 피우지 말고 마당이나 쓸어라. 내년이 들어온 뒤로 집안에 더 불길한 기운이 감도는 것 같구나.
수련은 며느리가 아닌 하녀처럼 온갖 굳은 일을 도맡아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단 한 번도 불평하지 않고 묵묵히 모든 구박과 힘든 일을 견뎌냈습니다. 그녀는 틈틈이 집안을 살피며 쇠락의 원인을 파악하려 했습니다. 그녀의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온 것은 마당 한가운데에 죽은 고목나무였습니다. 월령은 직감했습니다. 저 죽은 나무가 집안의 모든 좋은 기운을 막고 탁한 기운을 내뿜고 있다는 것을. 어느 날 저녁, 수련은 박선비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나리, 저 마당의 고목나무를 베어내야 합니다. 죽은 것이 산 사람의 터전에 가장 좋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으니 어찌 산 사람들의 기운이 온전하겠습니까?
저 나무는 우리 가문의 상징과도 같은 나무다. 비록 죽었으나 어찌 함부로 벨 수 있단 말이냐.
진정한 상징이란 살아 숨쉬며 미래를 열어주는 것이어야 합니다. 과거의 영광에 얽매여 현재를 갉아먹는 것은 족쇄일 뿐입니다. 부디 저 썩은 뿌리를 도려내고 새싹이 돋아날 자리를 만들어 주십시오.
며칠을 고심하던 박선비는 결국 며느리의 말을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차피 더 나빠질 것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영감, 정말 미치셨습니까? 저 요망한 것의 말에 홀려 조상님들이 노하실 짓을 하려 하십니까?
모두 내 책임이니 어서 나무를 베어내라.
거대한 고목나무가 쓰러지자 늘 그늘져 있던 마당에 환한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이제 저 거대한 뿌리까지 모두 파내야 합니다.
하인들이 며칠 동안 땅을 파 거대한 뿌리를 뽑아내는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뿌리가 뽑혀나간 깊은 구덩이 밑에서 맑은 물줄기가 솟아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바로 나무 뿌리에 막혀버렸던 옛 우물터였습니다. 이 우물 소문은 금세 퍼져나갔고 사람들은 물을 길어가며 감사의 표시로 쌀이나 돈을 놓고 갔습니다. 덕분에 텅 비었던 곳간이 조금씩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집안에 작은 활기가 돌자 수련은 본격적으로 남편 서준을 돌보았습니다. 그녀는 몸의 병이 아닌 마음의 병을 돌보는 데 집중했습니다.
도련님, 오늘 장터에서는 씨름대회가 열렸답니다. 황소만 한 사내들이 어찌나 힘을 겨루던지 구경하는 저도 손에 땀이 났답니다.
그녀는 매일같이 바깥 세상의 생생한 이야기들을 들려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반응이 없던 서준의 텅 빈 눈에 조금씩 흥미의 빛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바깥 세상은 그렇게 재미있는 곳니요.
네, 도련님. 때로는 힘들고 아프기도 하지만 살아있다는 것은 참으로 즐겁고 감사한 일이랍니다.
수련의 긍정적인 기운에 서준의 마음은 서서히 열렸고 신기하게도 병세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어느새 애틋한 감정이 싹트고 있었습니다. 박씨 집안에 좋은 기운이 돌기 시작하자 이를 시기하는 자가 나타났습니다. 바로 조정의 권세가인 이 판서였습니다. 그는 오래전부터 박선비의 마지막 남은 땅을 헐값에 차지하려는 흉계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박선비, 그동안 고생이 많았소. 내가 보니 그 쓸모없는 척박한 땅, 내가 특별히 인정을 베풀어 사주려 하오. 이 돈이면 당분간은 굶을 걱정은 면할 게야.
그가 내민 돈은 턱없이 적은 푼돈이었습니다. 박선비는 거절했지만 이 판서의 압박은 계속되었습니다.
선비 어른, 대감님의 제안을 거절하시는 것은 현명치 못합니다. 저 쓸모없는 땅을 붙들고 있어 봐야 세금만 나갈 뿐입니다. 대감님 눈밖에 나면 어떤 화를 당할지 모릅니다.
마음이 약한 박선비는 협박과 회유에 넘어가 거의 땅을 팔기로 마음을 굳혀가고 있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수련은 박선비를 찾아갔습니다.
나리, 그 땅을 팔아서는 안 됩니다. 잠시 저와 함께 그 땅에 가주시지 않겠습니까?
수련은 맨발로 흙을 밟아보고 냄새를 맡아보더니 확신에 찬 얼굴로 말했습니다.
나리, 이 판서의 말은 거짓입니다. 이 땅은 결코 쓸모없는 땅이 아닙니다. 쌀을 심어 굶주리는 땅이 아니라 약초를 키워 사람을 살리는 땅입니다.
이 흙에는 인삼이나 도라지 같은 귀한 약초들이 좋아하는 기운이 가득합니다. 이곳은 하늘이 내린 약초밭입니다. 절대 이 땅을 파셔서는 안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최씨 부인은 분노가 폭발했습니다.
이런 천하에 몹쓸 것. 어디서 굴러먹던 것이 이제 집안 대소사까지 간섭하려 들어. 내년 때문에 우리 집안이 쑥대밭이 될 수도 있단 말이다. 여봐라. 저 요망한 것을 당장 끌어내어 뒤뜰 헛간에 가두어라.
수련이 헛간에 갇혔다는 소식을 들은 서준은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자신의 의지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는 비틀거리며 아버지의 서재로 향했고 아버지 앞에 털썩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버지! 제발 제 간청을 들어주십시오. 수련은 우리 집안의 은인입니다. 그녀는 사람을 살리는 지혜를 가진 사람입니다. 이번 한 번만 저를 믿고 수련의 말을 따라주십시오. 만약 일이 잘못된다면 그 모든 책임은 이 아들이 지겠습니다.
아들의 처절한 모습에 박선비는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알겠다, 아들아. 내가 어리석었다. 나는 너를 믿는다. 그리고 너의 그 사람, 내 며느리를 믿어보겠다.
박선비는 이 판서의 제안을 단호하게 거절하고 수련의 조언에 따라 밭을 약초밭으로 일구기 시작했습니다. 부자는 땀 흘려 일하는 보람 속에서 삶의 활기를 되찾았고 수련의 손길이 닿은 약초들은 무럭무럭 자라났습니다. 마침내 가을이 되자 약초밭에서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심은 약초는 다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최상급의 약재로 자라났습니다. 소문이 퍼지자 전국의 약재상들이 몰려와 비싼 값에 약초를 사갔고 박씨 집안은 하루아침에 막대한 부를 쌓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지켜본 최씨 부인은 그제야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수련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애썼다, 아가. 내가 옳았군. 이 늙은이를 용서해다오.
이 소식을 들은 이 판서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는 더욱 악랄한 계략을 꾸몄습니다.
감히 내 앞길을 막. 본때를 보여주마.
그는 권력을 이용해 박씨 집안의 약초가 궁궐에 진상되도록 손을 쓴 뒤 운반 과정에서 부하들을 시켜 최상급 약초를 썩은 것으로 바꿔치기 했습니다.
이 자가 진상한 약초는 양이 부족하고 대부분이 썩었으니 이는 임금님을 기망하려 한 대역죄가 분명하다. 허진사를 당장 하옥하라.
억울합니다. 소인은 결코 그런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박선비는 역적으로 몰려 차가운 감옥에 갇혔고 가문은 다시 풍전등화의 위기에 놓였습니다. 모두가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오직 수련만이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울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가장 큰 억울함은 가장 큰 나눔으로 풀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남은 모든 곳간을 열어 가장 귀한 약초들을 전부 꺼내 약탕을 만드십시오. 그리고 병들고 가난한 백성들에게 무료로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내가 정녕 미쳤구나. 지금 우리 코가 석자인데 누굴 돕는단 말이냐?
우리의 진심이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 마음들이 모여 거대한 목소리가 된다면 그 소리는 궁궐까지 반드시 닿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날 밤부터 박씨 집안에서는 밤새도록 약탕을 다리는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박씨 집 대문 앞에는 커다란 가마솥이 걸리고 가족들은 모여든 사람들에게 정성껏 약탕을 퍼주었습니다.
억울한 누명을 쓰신 저희 아버님께서 마지막 가는 길에 백성들께 작은 보탬이라도 되고자 이 약탕을 마련하셨습니다. 부디 드시고 몸을 추스르시길 바랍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모습에 사람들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허선비 어른이 그럴 뿐이 아닌데 필시 모함일 것이야.
보시오, 역모를 꾸민 자가 어찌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고 백성을 구한단 말이오.
이 이야기는 순식간에 도성 전체로 퍼져나갔고 들끓는 민심은 마침내 임금의 귀에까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역모를 꾀한 자가 자신의 모든 재산을 털어 백성을 구한다. 과인의 생각으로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구나. 이 사건은 무언가 석연치 않다. 당장 암행어사를 비밀리에 파견하여 사건의 진상을 처음부터 다시 조사하도록 하라.
임금의 명을 받은 암행어사의 조사로 이 판서의 모든 죄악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전하, 허진사는 죄 없는 충신이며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는 자신의 사리사욕을 위해 나라를 기만한 이 판서가 있었나이다. 괘씸한 놈. 당장 이 판서를 파직하고 모든 재산을 몰수하라. 또한 대역죄를 물어 가장 먼 곳으로 유배를 보내라.
이 판서는 비참하게 몰락했고 박선비는 모든 누명을 벗고 영광스럽게 풀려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그는 며느리 수련의 손을 잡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가, 네가 아니었다면 나는 억울하게 죽은 귀신이 되었을 것이다. 네가 우리 가문을 살렸구나.
그날 이후 박씨 집안은 임금의 큰 상을 받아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부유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코 교만해지지 않고 수련의 뜻에 따라 얻은 복을 어려운 이웃과 나누는 데 힘썼습니다. 건강을 완전히 되찾은 서준은 마침내 수련과 정식으로 혼례를 올리고 진짜 부부가 되었습니다. 누더기를 걸쳤던 소녀 수련은 이제 도성에서 가장 존경받는 집안의 현명한 안주인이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어느 화창한 봄날 서준이 아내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부인, 만약 그때 당신이 우리 집에 오지 않았더라면 지금 우리는 어찌 되었을지 생각만 해도 아찔하구려.
저는 그저 웅크리고 있던 새가 날아오를 수 있도록 등 뒤에서 작은 바람을 불어주었을 뿐인거려. 이제는 압니다. 진정한 복이란 재물이나 명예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손을 잡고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며 다른 이의 아픔을 보듬어 줄 수 있는 그 마음 안에 있다는 것을요.
그녀의 지혜와 사랑은 한 가문을 구원했을 뿐 아니라 세상에 진정한 복의 의미를 일깨워주는 따뜻한 빛이 되어 오래도록 기억